안녕하세요. SimilarWeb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도구로 경쟁사와 우리 웹사이트를 분석할 수 있어요. 자, 시작하려면 지금 시작을 클릭하고 등록하세요. 여기서 몇 가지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. 좋아요. 이제 SimilarWeb 플랫폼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 대시보드에 있어요. 물론 지금은 체험판을 보고 있죠. 여기서 웹사이트 유형을 검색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의류 브랜드 자라를 검색해 볼까요? 보시다시피 이 도구의 주요 기능인 웹사이트 분석 결과가 나옵니다. backlink 분석 기능도 있네요. 키워드 리서치 등도 할 수 있어요. 여기 보니까 총 방문자 수가 9과 300만 명이네요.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겠어요. 기기는 대부분 모바일이에요. 월간 방문, 5분 체류, 이탈률, page view 등을 봐요. 여기서 자라와 경쟁사를 비교할 수 있어요. 주요 지역은 미국과 스페인이에요. 마케팅 채널, 직접, 유기, 유료, 추천, 광고, 소셜, 이메일 마케팅은 거의 안 하네요. 여기 더 자세한 분석 자료가 있어요. 주요 유입 경로는 ChatGPT, 구글, 미시쿠폰스 등이에요. 주요 외부 링크는 페이팔, 소셜은 유튜브가 많아요. 주요 퍼블리셔는 유튜브와 restyle.me예요. 이렇게 웹사이트 성과를 분석할 수 있어요. 유사 사이트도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요. 이상입니다. 좋아요. 이제 SimilarWeb의 요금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업그레이드 하기를 클릭해 볼게요. 정말 완벽한 플랫폼이에요. 가격을 잠깐 볼까요? 평생 구매 옵션은 없고 월간 요금제로 가보죠. 자, 첫 달 요금이 200달러네요. 월 200달러 구독료라니 말도 안 되죠? 구독료로 말이에요. 100개 웹사이트, 1000개 키워드, 전세계 데이터, 엑셀 크레딧 100개, 트래픽과 참여도 분석, 마케팅 채널, 키워드 연구 기능도 있고요. 100달러니까 무제한일 거예요. 이제 프로는 월 450달러, 500개 사이트, 5000 키워드, 엑셀 500개 등 두 요금제 모두 한 명의 사용자만 가능하고 3개월, 6개월 이력 조회가 가능해요. 이것들이 요금제예요. 연간 결제하면 37% 절약돼요. 스타터와 프로는 월 74달러, 116달러 정도 덜 들어요. 하지만 여전히 비싸고 처음부터 125달러씩 12개월은 부담돼요. 신중히 결정해야 해요. 업계 가격이 그렇다지만 이게 현실이에요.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